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대비 필기 꼭 나옴 시리즈 여섯 번째 시간이에요. 이제는, 이제는 한 바퀴 돌아왔죠? 한 바퀴 돌아왔다는 게 뭐예요? 자기학에서 시작해서 설비 기준까지 한 바퀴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뭐야? 전반적으로 절반 정도 했었거든요. 이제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입니다. 그죠? 이번 절반이 마지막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자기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요. 반지름이 아닌 반원형 전류입니다. 원형 코일의, 그죠? 원형 코일의 중심은 자계의 세기가 이 에이분의 I인데 전류에 비례하다 보니까 전류가 반만 흘렀기 때문에 원에 다 흐른 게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사 에이분의 I가 될 텐데 반지름이 R이니까 A가 아니고 이제 R로 쓰시면 되는 거죠. 자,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문제죠. 그래서 반원형, 요거, 요거는 이제 사실 레전드 문제예요. 예전부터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 반지름을 A가 아니라 R로 줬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요. 어, 요 문제는요. 원형 코일에, 잘 보세요. 원형 코일에 전류가 흐르고 있고 반지름이 A인데 여기서 G만, B만큼 떨어지는 지점. 자, 원래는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요게 B예요. 자, 여기가 이제, 어, 얘기가 될 텐데 요 점에, 요 점에 자계의 세기를 구했어요. 자계의 세기는 어떻게 구했냐면 두 배 A제곱 X제곱, 즉 X 대신에 이제 B가 들어가겠죠. B의 제곱에 이분의 삼승에 A제곱 I로 암기를 해 두셔야 된다고 그랬는데 이 암기 상황에서 이분의 삼이 일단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분의 삼이 들어간 게 일단 얘기가 돼야 되고, 두 번째는 A제곱은 다 똑같아요. 그것만 찾아도 답은 그죠? 삼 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을 삼 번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요 문제는 어, 전체를 외우는 게 아니라 이분의 삼승하고 A제곱 A제곱 같은 것만 확인하시면, 어, 답이 바로 됩니다. 그런데 원칙은 이렇게 했는데 원형 코일에 좀 전에 일 번 문제 됐던 중심으로 와버리면 여기잖아요. 그럼 B가 영이라는 거예요. 요 점이니까. 자, 그럼 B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바로 이 에이분의 I가 됐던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정답은 삼 번이었던 문제고 반드시 그죠? 확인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그림 나오는 문제들은요, 대부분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는 게 맞죠? 자, 세 번째요. 그림같이 평행한 무한장 도선에 아이 사 아이예요. 전류가 흐르면 자장이 들어갈 테니까 요 점, 요 점이에요. 자장은. 자, 여기는 이렇게 될 테니까 요쪽으로 들어가서 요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얘네들이 같으면 없어지겠네요. 자, 그래서, 어, 이 문제는, 어, 무한장 직선에 대한 얘기입니다. 무한장 직선. 그래서 무한장 직선의 자계가 요거하고 요거에 대한 게 다 영이면 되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걸로 계산하면 이 파이 에이분의 I 하고요. 여기는 뭐예요?
이 파이 B분의 사 아이인데 이렇게 이 파이는 양쪽에 지워버리면 어, B분의 A를 구하라니까 B분의 A는 I도 다 지워버리니까 얼마야? 사분의 일이 나왔다 이거죠. 자, 그래서 I 사 I면 얼마다? 사분의 일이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두 종류예요. 한 종류가 아니라 이 아이도 있어. 이 아이 가끔. 그럼 답이 몇 번으로 바뀌어요? 삼 번으로 바뀐다 이거죠. 그래서 요 문제는 그죠? 어, 잘 확인해 두세요. 무한장 직선에서 자계의 세기가 영이 되는 지점 찾는 문제입니다. 자, 확인해 두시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자극의 세기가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고 길이가 삼 센티미터 막대자석이에요. 막대자석이 받는 회전력을 구하라는 문제는 굉장히 많은데, 자, 자석이 받는 회전자계는요, M cross H고요. 엠에이치의 사인 세타라고 했고, 어, 요 모멘트니까 자극하고 길이 H의 사인 세타입니다. 자, 모멘트는 얼마야? 자극의 세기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에다가 길이가 삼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영삼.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자석이 백이십 암페어 턴 per 미터고요. 사인 삼십 도 하시면, 계산하시면 결과가 나오겠죠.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정답이 얼마냐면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위로 올라가죠. 마이너스 오 승. 자, 일 점 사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입니다. 이 문제는요, 작년도, 재작년도 합쳐서 열 정, 열 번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 문제는 똑같이 나오니까 잘, 그죠? 어, 확인해 두시는 게, 그죠? 좋죠. 오늘 지금 하고 있는 내용들은요, 대부분 시험 문제에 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들만 뽑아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일 회차 시험을 보고 복원을 할 때 보면 여기서 얼마나 똑같이 나왔는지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오 번이요. 그림과 같은, 그죠? 직사각형의, 그죠? 직사각형의 평면 코일이 자장이 이렇게 있네요. 자장이 이렇게 있고, 자기에 위치하고 있고, 전류를 구하랬어요. 토크는, 전류에 의한 토크는 엔아이비에스의 코사인 세타인데, 권수는 어차피 뭐 도선이니까 한 번밖에 없는 거고요. 아이비에스를 계산하시면 되죠. 그런데 이 B라고 하는 게, B라고 하는 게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루트 이의 영 점 영오에 X축 방향, Y축 방향이니까, 어, 전류하고 자장하고 크로스를 하면, 그죠? 크로스를 해버리면 어떻게 된다? 전류와 자장. 엑스와이니까 뭐가 나오겠어요? Z축 방향 나올 거야. 엑스와이 다음은 Z니까요. 그러니까 X축으로 나온다는 건 처음부터 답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됩니까? 그래서, 어, 계산해 보면, 요거 계산해 보면 크기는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고요. 위상은 아크탄젠트 X축, Y축 해보니까 몇 도예요? 사십오 도가 나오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내고 나면, 그죠? 어. 계산해 볼게요. B의 크기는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에 사십오 도고 얘도 일, 일이니까 루트 크기는 일의 제곱, 일의 제곱 해버리니까 얼마야? 어, 자속 밀도의 크기는 영 점 영오였다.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얘는 계산할 필요 없고요. 전류는 얼마예요? 오 암페어. 자속 밀도는 영 점 영오. 면적은 얼마예요? 얘 곱하기 얘 하면 되죠? 그래서 영 점 영사 곱하기 영 점 영팔 곱하기 코사인 몇 도예요? 사십오 도였습니다. 지금 각도는. 자, 그래서 사십오 도에서 계산했더니 어, 오 점 육육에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고 G방향 쪽으로 만들어진다. 자, 그래서 우리는 힘이, 토크는요, 토크는, 토크를 계산할 때, 아, 이렇게 계산한다라는 건데, 이 문제도 변함이 없어요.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 이 지금 오 번까지 했는데, 느끼신 바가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뭐를 느꼈어야 정상이냐면, 왜? 에어컨을 끄면 돼요. 왜? 자, 이 내용상에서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했는데 잠깐 제가 오 번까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자, 제가 오 번 하는 동안에 다섯 문제 푸는 동안에 네 개의 그림 문제를 했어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씨비티는요, 문제 그림을 바꿀 정도의 굉장히 성의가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 나온 문제는 그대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죠. 자, 전자가 평등자계 내에 수직으로 들어간대요. 자, 전자가 이런 자장이 있는 공간 내에 어떤 전자가, 전자나 전하가 수직으로 들어가면 구심력이 있고 원심력이 있기 때문에 둘이 똑같으니까 어디서나 어떻게 한다고요? 똑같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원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서나 똑같이 계속 원운동을 하고 있다. 자, 원운동 할 때 항상 기억하세요. 어, 이 반지름, 반지름에 대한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반경은 이비분의 엠브이였다. 요거 두 가지는 반드시 암기를 해두세요. 자, 일 번은 원운동, 원운동, 원운동이니까 이건 아니고요. 그죠? 구면에서 회전한다는 건 아니고. 반지름은요, B는 뭐예요? B는 뮤 H니까 자계세기 항상 반비례하는 거예요. 아, 반지름은 자계세기에 반비례하는구나. 처음 속도에, 그죠? 속도에 뭐예요? 속도에 비례하고 자계세기 반비례하는 거예요. 속도의 제곱만 아니었으면 일 번도 얘기되는데 속도의 제곱이었기 때문에 아닌 거죠. 정답 몇 번입니까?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요런 문제, 그죠? 요런 문제. 어. 잘 기억하셔야 되겠죠? 이제 보기가 많이 바뀌어 나왔어요, 이 문제는.
자, 길이 L이고 지름이 D인 원통이 길이 방향으로 균일하게 자화가 돼 있다. 어, 양대 전자극의 세기. 자화의 세기 J는 뭐예요? 체적당 모멘트예요. 모멘트니까 체적당 모멘트니까 어떻게 계산합니까? 어, 체적에 대해서 모멘트를 계산하는데 모멘트는 자극의 세기하고 길이고 체적은 체적이에요. 그러면 요거 보세요. 웨버 미터고 미터 삼승이니까 하나씩 지워버리면 제곱을 바뀌겠죠? 그러면 뭐야? 어, 우리가 미터 제곱 per 웨버예요. 그렇다면 이걸 지워버릴게요. 그냥 면적당 자극이네요. 자, 전자극의 세기를 구하래요. 전자극 세기, 웨버를 구하라니까 자화의 세기에다 면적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자화의 세기의 비량은 다 맞는데 면적이요. 잘 보세요. 지름이 D고 길이가 L인 원통이야. 자, 원통인데 길이는 L이고 지름이 D니까 반지름은 이분의 D 하시면 되겠죠? 자, 이 면적 어떻게 구합니까? J에 파이에 R제곱. 원통의 면적은 어쨌든 이거잖아요. 그래서 계산하니까 얼마야? 사분의 파이에 D의 제곱에 J가 됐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었다? 사 번이었습니다. 이 문제도 아주 자주 나와요. 이 문제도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옷이 니트라서 이게 흘리는 소리가 자꾸 나는 사이에서 조금만 좀 위로 고정시킬 수 있어요. 흘리는 게
소리가 난다고 하니, 그죠?
예, 움직이는데 해보시면 또 알 것 같아요.
음. 됐나요? 이제? 예. 자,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팔 번. 반자성체에서 비투자율은 어떤 값이냐 이랬는데, 비투자율은 뮤에스가 일보다 무지하게 크다. 뭐야? 강자성체였습니다. 비투자율 뮤에스가 일보다 크긴 하지만 일에 거의 가깝다. 상자성체라고 불렀고, 비투자, 비투자율 S가 일보다 작다. 그죠? 역자성체나 반자성체라고 했는데, 시험 문제는 대부분 이걸 물어봐요. 그래서 비투자, 반자성체니까 어떻게 해요? 일보다 작다는 거죠. 이 번이 정답이에요. 자, 그래서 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게 있죠. 강자성체는 뭐예요? 철, 니켈, 코발트 이런 애들이. 상자성체는 공기, 알루미늄, 뭐 백금 이런 애들이고요. 역자성체가 제일 비싼 거라 했잖아요. 구리, 금, 은, 창연 이런 애들입니다. 자, 그래서 자화율의 경우에는 얘들이 영보다 크고요, 항상. 얘들은 자화율이 영보다 작다는 거. 요거 잘 체크하시면 어, 얘기 될 것 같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자기회로와 전기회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자속, 전속, 전류고. 제일 많이 틀린 건 뭐예요? 아, 자속일 때 투자율이면 도전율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 둘 중에 하나가 틀린 거예요, 무조건. 그죠? 어, 요거 잘 확인하세요. 요 둘 중에 하나가 틀린 겁니다. 자, 확인해 두시고요.
십 번입니다. 직류기 공극이에요. 자, 주목. 전기자기학에서 직류기라고 나온 문제는 이거 하나야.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돼요? 에라 모르겠다. 답이라도 외워야 되겠다. 일 점 공오니까 오로 하겠다. 이렇게 해도 돼요. 하지만 공극이라고 하는 거는 뭐야? 공기로 돼 있는 부분이죠. 철에서. 그러면 자기저항은 뭐냐? 뮤 S분의 요 공식으로도 물어요. 그 다음에 길이에 비례하고 투자율 단면적에 반비례한다는데 공극이니까 뮤 제로가 돼서 길이는 얼마입니까? 길이는 오 점 육 밀리미터. 자, 투자율은 사, 사팔 곱하기 십 마이너스 칠 승. 면적은 얼마입니까? 사 점 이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에요. 자, 계산했더니 일 점 공오 곱하기 십의 오 승이 된다. 그렇죠? 요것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는 아니, 전기자기학인데 왜 직류기가 나와요? 이렇게 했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작년에 복원할 때도 이 문제는 작년, 재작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작년에 복원할 때도 다 뭐라 그랬어요? 학생들이 시험 보고 와서 아니 웬 자기학인데 자꾸 직류기가 나와요. 이 문제예요. 그 문제가. 그죠? 확인해 주시고요. 임계치 방향 이상으로 배열되어 있던 강자 자구가 외부에 의해서 하면 어, 일정치 이상이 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급격히 회전해서 자기장의 방향으로 배열이 됐다. 뭐예요? 바크하우젠. 예. 그렇죠? 자기장에 대한 효과 중에 물어보는 건 바크하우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바크하우젠 반드시 암기해 두셔야 되겠죠? 자, 십이 번입니다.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히스테리시스 손실에 해당되는 게 바로 뭐다? 히스테리시스 곡선의 면적이 바로 뭐야? 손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했죠. 자기의 세기, 자속밀도. 자, 히스테리시스 손실은 B는 뮤 H이기 때문에 예전에 그 중학교 다닐 때 많이 봤죠. Y equal 에이엑스. 얘가 뭐예요? 아, 기울기는 뭐다? 이 곡선의 기울기는 투자율이었다. 횡축이 뭐다? 자계세기고. 종축이 뭐야? 어, 자속 밀도다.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쭉 자화를 했다가 되돌리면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렇게 표현했고, 여기 그죠? 여기 그죠? 자계세기가 영일 때 자속 밀도는 뭐다? 어, 잔류자기라고 불렀고, 그래서 자장을 더 가해주니까 보자력이라 불렀고, 이 면적이 바로 뭐예요? 히스테리시스 손실이다 이거죠. 요러면 전부 다 된 겁니다. 자, 그래서 확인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어, 만약에 한 번 더 할 수 있다면 뒤에 그죠? 인덕턴스하고 전자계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전기자기학 어, 주요 문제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자, 어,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그죠? 인사 나누겠습니다. 그죠? 민경님 어서 오시고, 박도피님도 어서 오시고, 그죠? 어, 제이에이치 공육이사님이 마이크에 잡음이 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하다가 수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고, 문인수님 어서 오시고, 신교상님도 어서 오세요. 그죠? 이제 시험이 사십 일 정도 남았어요. 어, 아직 시험이 사십 일이면 좀 뒤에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 카밀 키티라고 돼 있나요? 예, 어서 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잡음 안 나죠? 그죠? 제가 교정했어요, 중간에. 그 다음에 한지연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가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으면요, 마음이 급해져서 하던 거 다 치워버리고 뭐예요? 과년도 문제로 가는데 그냥, 그죠? 그게 아니에요. 공부하던 대로 하세요. 공부하던 대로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제일 중요한 게 파이널을 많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과년도는 최소 한 삼 개년 정도만 보시면, 파이널 보시고 과년 삼 개년 보잖아요. 애지간한 건 다 풀릴 거고 외울 것만 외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 이월 달에, 이월 초에, 그죠? 제가 어, 날짜 이월 삼일인가요? 이월 이일인 같은 저 그 복원할 때 이월 이일 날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확인하시고, 이월 이일 날 복원할 때 보고 나서 여러분들 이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야, 지금 여기서 꼭나옴 시리즈 했는데 그 많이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확인 반드시 하시기 바라고. 그죠? 어. 이현우님 어서 오시고요. 하여튼 공부하는데 여러분들 너무 너무 있잖아요. 단편적인 것만 막 어, 외워버린다고 하는데 그것은 실기 가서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그죠? 파이널하고 그 다음에 과년도 삼 년치 하시고, 이제 다음 주에 시험을 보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이분들은 지금 이제는 어, 파이널 볼 시점이 아니라 과년도 삼 개년에서 한 오 개년 정도 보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특히 그죠? 어. 꼭나옴 시리즈는 이천이십오 년 것도 볼 필요는 없죠. 지금 새롭게 해드리고 있는 걸 보세요. 예전 거 뭐 보시면 시간이 있으시면 문인수님 보셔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파이널을 보시는 게 훨씬 나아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하시고 파이널 보시면 되고, 파이널을 문제풀이만 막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니까 한 일주일이면 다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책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질문하세요. 네. 공기업 전기전공 준비 중인데, 그죠? 어, 선생님 강의로 공부해도 되나요? 공기업은 공기업용 강의가 또 따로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렇게 문제풀이하고 이론할 때 면접까지 가지고 와야 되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급적은 실강 와서 들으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안, 그게 지금 여의치 않다면 공기업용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공기업은 그 기본서만 봐도, 그죠? 일반 전기기사하고는 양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냥 전기기사 가지고 공부할게요. 그런데 어, 그죠? 다시 되돌아옵니다. 그죠? 어, 면접이 안 돼가지고 되돌아옵니다. 그죠? 자, 문인수님, 예, 그리고 그 이성원님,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지금 열심히 지금 듣고 있는데, 어, 다음 주에, 그죠? 다음 주에 월요일 날은, 월요일 날은 전력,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은 뭐겠어요? 기기죠. 그죠? 순서대로 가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고 보건 끝나고 나면 아마, 아, 다시 제어하고, 그 다음에 설비 기준까지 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러면 주요 문제는 한번 다 훑어놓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전기기사 필기 기출로 기출문제는 봐도 되나요? 예, 뭐, 전기기사 필기 기출로 기출문제를 봐도 되나? 이게 어떤 얘기인지를 모르겠어요. 공기업의 기출문제를 봐도 되냐 하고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요. 파이팅님, 예. 공기업을 전기기사 기출로 보시면 문제가 뭐예요? 공기업은 오지선다. 전기기사는 사지선다. 오지선다에 적응이 안 되겠죠? 그래서 만들어낸 책이 뭐냐면 전기직 공기업 파이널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걸 아직도 모르고 계신다면 공기업을 지금 전혀 준비 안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전기업, 전기직 공기업 파이널이라고 하는 교재가 있습니다. 이거는 오지선다로 전부 되어 있고요. 최신 기출로 해서 어, 문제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 되겠어요. 예. 아, 케이티와이 공이일오 님, 예, 고맙습니다. 그죠? 아, 수고 많으셨어요. 예. 파이팅님, 이제 아시겠죠? 공기업은 공기업용 교재가 있다고. 그죠? 어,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한다? 엔지니어 랩에 어, 문의하시면 충분히 좋은 설명을 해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지금 그 라이브 하고 있는 엔지니어랩, 그 다음에 저기 저 뭐죠? 그 김상훈 티비에도 전기기사부터 공기업까지 어떻게 원스톱으로 준비해라 이 내용이 다 있어요. 지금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한번 어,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수요일, 아, 오늘 수요일이니까요. 주말 이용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아, 다시 전력공학으로 계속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